우리는 여러분을 파송합니다. 중등부에서 배운 예수님의 가르침, 일상에서 실천한 그리스도의 가치, 뜨거운 열정과 주를 향한 비전을 가진 여러분을 파송합니다. 강찬우, 고다온, 김건우, 김민건, 김예준, 나준성, 박수현, 박지혜, 박한결, 안영훈, 이규석, 이도경, 이수연, 최민준, 최주혁, 최홍석. 여러분을 보내며 우리도 여러분의 터전이 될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을 돕고 여러분의 집이 되겠습니다. 파송받는 여러분, 사랑합니다.